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저희들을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의 말씀을 저희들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저희들이 주의 말씀 앞에 회개하게 하시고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저희들 연약하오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언제나 저에게 허락하시어서 그 말씀대로 분별하고 또한 언제나 그 기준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은 저희가 어, 사랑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저희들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보통 이 사랑이라는 말, 그렇죠? 교회에서 많이 사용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어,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이 사랑이라는 말을 사용할 때 보통은 이 의미가 수동적인 의미로 사랑, 사랑이라는 말을 사랑하, 이렇게 사용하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보통 그렇죠. 즉 사랑이란 우리가 거의 혹은 전혀 통제할 수 없는 그러한 것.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이 일어난다는 것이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그러한 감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에 빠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빠진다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 주된 이유는 사랑을 특별한 느낌 혹은 특별한 감정에 결부시키기 때문에 그렇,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이라는 감정에 내가 어, 사랑을 해야지 라고 해서 그것이 그러한 감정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를 사랑해야겠다 결심한다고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랑의 감정이라는 것이 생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서는 이 사랑이라는 것을 훨씬 더 수동적이 아니라 능동적인 의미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의 개념은 명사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 동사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사랑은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는 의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은 의무입니다. 우리가 행동해야만 하는 것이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하셨고, 또한 우리의 배우자를 사랑하고 심지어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원수에 대해서 사랑과 애정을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느낌, 그렇죠? 느낌과 그리고 그들을 향하는 사랑의 태도로 행동하는 것은 사실 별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정을 느끼는 것과 행동을 하는 것은 사실상 별개의 문제다라는 겁니다. 이 성경은 이 사랑에 대해서 구약과 신약에서 언급할 때 이 구약에서는 이 아헤브라는 히브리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는 기본적으로 필레오라는 단어와 아가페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어, 필레오라는 단어는 형제 간의 사랑, 친구, 친구들 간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어 중에 사랑이라는 표현 중에 하나가 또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에로스라는 말입니다. 에로스라는 말은 성경에는 사용되지 않은 사랑이라는 건데, 이 단어는 보통 이러한 애정, 어떤 애정이냐면 바로 이 육체적인, 육체적인 성적인 사랑을 의미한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떤 로맨스라는 예, 그러한 것과 결부되는 사랑이 바로 에로스적 사랑인 것이죠.
여기 필레오와 에로스는 공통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형제애, 친구 간의 그러한 우정, 그것과 그리고 어, 남녀 간의 그러한 이 성적이고 에로틱한 사랑을 의미하는 에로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사랑의 유형은 자기의 유익, 그리고 자기의 만족, 자기의 방어가 동기가 되어서 나타나는 사랑들입니다. 그런데 신약에는 이 세 번째 유형의 사랑, 아까도 말씀드렸던 아가페적 사랑이 있습니다. 아가페적 사랑이 있어요. 어, 아가페는 보다 기본적인 애정과는 대조가 되는데, 그렇죠? 아까 그 필레오라든지 에로스와는 비교가 되는 사랑, 대도, 대조적인 사랑입니다. 그것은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이 자기 유익이 배제되어 있는 사랑이 바로 아가페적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형제 간의 사랑 아니면 우리의 육체적인 사랑은 다 자기의 유익, 자기의 만족이라는 것이 반드시 어, 그 사랑의 시작점이 된다면, 아가페적 사랑은 자기의 유익이 배제되어 있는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혀 다른 사랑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 사랑은 다른 사람을 염려하고 걱정하는 마음에서 생겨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사랑의 특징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즉, 이 저희들이 오늘 읽은 이 본문의 사랑은 아가페적 사랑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아가페는 오래 참고 온유하며 자랑하지 않고 투기하지 않습니다. 아가페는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동하지 않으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이 사랑은 용서하는 데 빠릅니다. 또한 선과 진리를 구하며 보호해 주며 소망하며 언제나 참아줍니다. 이 사랑은 절대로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랑에 대해서 생각할 때 어떤 감정을 갖는 것 이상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감정 그 이상을 가르치는 것이 성경의 사랑입니다. 활동적인 것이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의 느낌을 발전시키라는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감정을, 이렇게 사랑의 감정을 가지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예, 그것과는 별개예요. 우리가 감정을 더욱더 풍성히 가져라, 그런 말이 아니에요. 사랑의 감정을 가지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경우에 이것은 그리스도인들 자신이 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사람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고 행동할 수 할까라는 것은 조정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가는 우리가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심 없는 사랑을 우리는 반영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엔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아가페는 성령의 궁극적인 열매라는 것입니다. 아가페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을 반영하는 한 그 사랑은 견고한 사랑, 끝까지 성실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충실한 사랑입니다. 그 신실함은 믿음 위에 세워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사랑은 변덕스러울 수 없을 것이며 이것은 영원한 헌신의 사랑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것은 바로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나요? 그저 마음으로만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신 건가요? 사실은 아니죠. 주님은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 놓으실 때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행동하는 사랑. 자신의 유익을 배제한 채 상대방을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놓는 사랑, 그 아가페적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바로 그 사랑의 모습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사랑의 감정을 느껴라 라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말세는 사랑이 식어져 가는 때다라고 우리에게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가르치신 아가페적 사랑을 우리 마음과 우리의 삶 가운데 새겨서 언제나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사랑의 길로 우리가 교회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의 모든 터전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